봐야겠죠? 원장님, 요즘 수면장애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참 많아요.
네. 네.
그러면 한의학에서 이 수면장애를 어떻게 보는 건지, 그리고 또 불면증을 예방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한의학에서는요, 그 수면을 굉장히 중요한 동작으로 보거든요.
네. 중요해요, 정말.
예. 그래서 정기신혈이라 그래서요, 우리 몸에 구성하는 네 가지 물질을 한방에서 중요시 여기는데, 정기신혈에 문제가 생기면 잠이 안 오는 것으로 이제 보는 건데요.
네. 네.
첫 번째가 뭐냐면요, 이 정은 뭐냐면요, 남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이가 들어가면서 잠이 안 오는 경우가 많아요.
음. 어.
그러니까 정이 부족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정의 양도 상관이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새치가 는다든지 눈이 침침해진다든지 아니면 피부가 거칠어진다든지 하체가 가늘어진다든지, 남자들이 엉덩이가 빠지기 시작한다 그러면 정이 빠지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노화가 되는 거죠.
남자들은 노화가 되는 거. 그러니까 이 정이라는 게 노화와 관련된 건데, 이 정이 부족해지면은 잠이 일단 안 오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나이 든 할아버님들, 우리 아버님들 보면은 초저녁 잠은 있고 새벽에 2시에 깨죠.
네. 깬다고 그러시잖아요.
예, 그게 정이 부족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을 보충해 주는 거는 숙지황이나 용안육 같은 약재들이 정을 보충해 주는 거고요.
음. 어. 네.
그다음에 이제 기가 문제가 돼서 나타나는 경우는 여성분들이 주로 나타납니다.
음.
기라는 것은 기체, 그러니까 스트레스에 의해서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받은 분들이 이 기체 현상에 의해서 잠을 못 자요.
어.
주로 여성분들이 해당되는 거고요.
생각이 많으면 잠이 안 오거든요.
예, 그래서 여성분들 중에서 계속 이 생각 저 생각이 떠오르는 분들, 너무 머리가 복잡한 분들, 이런 분들이 기체 현상에 의해서 뇌신경이 밸런스가 깨져요.
음. 어.
그러니까 자율신경의 밸런스가 깨지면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어. 음.
이런 분들이 주로 수면제를 드시고 신경안정제를 드시는 여성분들이죠.
어.
제일 중요한 건 이런 분들은 무념무상 상태가 돼야 돼요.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무 생각 없어지면은 잠이 오는데 이게 너무나도 어려운 거예요.
어.
예, 그리고 신이라 그래서요. 정신, 영혼의 상태인데, 예, 요거는 우리가 담음이라는 게 좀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요.
어, 네. 네.
담음이라는 게 생겨서 뇌혈관이나 뇌신경 쪽에서 머물게 되면은요, 사람의 그 혼에, 그러니까 정신 사유 활동에 영향을 줘요.
어.
그래서 뇌신경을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담음을 제거해주면은 잠이 옵니다.
네.
뇌에 차 있는 담음, 이물질을 순환시키고 배출시키면 잠이 와요.
어.
그 다음에 혈인데 혈이 부족해지면 또 잠이 안 와요. 이건 또 여성분들 갱년기에, 그러니까 남자들은 정이 부족해진 것처럼 여성분들은 갱년기에 월경량이 적어지고 혈액이 적어지잖아요.
피가요. 아. 네.
갱년기에 잠이 안 오거든요. 여성분들은 혈이 부족해져서 잠이 안 온 건데 혈허에 의한 불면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갱년기 증상을 치료해주면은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통칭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은 뇌를 치료하는 겁니다. 결국은 뇌를 어떻게 치료하냐? 일단 침 치료를 통해서 뇌신경 안정시키는 바둑판 모양으로 머리에 9개의 혈자리에다 침을 놔요.
네.
그리고 내관, 삼음교, 외관, 현종 이렇게 팔다리에도 침을 놔서 뇌에 있는 순환되지 않는 상태를 이렇게 이완시키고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는 쪽으로 침을 놓으면은 뇌신경이 안정되면서 침을 맞은 상태에서 잠이 듭니다.
네.
이렇게 침을 매일 맞으면 좀 잠이 들고요. 그 다음에 정이 부족한 분들은 숙지황, 혈이 부족한 분들은 당귀나 천궁, 그리고 담음이 문제가 되는 분들은 이진탕이나 도담탕 같은 담음을 제거하는 치료, 그리고 기체, 여성분들 스트레스 같은 심한 분들은 몸을 좀 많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네.
낮에요, 정말 지칠 정도로 몸을 걷거나 달리기를 해서 집에 가서 그냥 쓰러질 정도가 될 정도로 그렇게 해야지 뇌가 복잡한 생각들이 떠오르질 않아요. 그러니까 몸을 굉장히 힘들게 해줘야지 뇌가 안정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들로 하면서 뇌신경 안정침으로 치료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답변 감사합니다. 위클리 건강 캠페인 유창길 원장님께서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